넘어가 보겠습니다. 두근두근 넌 감동이었어.
넌 감동이었어.
자, 사월 십일일의 사내방송은 두근두근 넌 감동이었어 시간으로 꾸며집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비축관리팀 장한선 씨의 사연을 받으신 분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네, 지금 저희 앞에 나와 계신 주인공 만나보기 전에 지난 시간 사연 내용 잠깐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예쁘장한 얼굴과는 반대로 털털하고 소박한 모습에 장난기도 많아 팀의 분위기 메이커이자 또 팀의 막내로서 일도 열심히 하시는 모습은 저에겐 원더우먼보다 더 멋진 선배님이셨습니다. 저의 롤 모델이신 선채원 대리님, 제가 애정 표현이 많이 서툴러도 제 마음 아시죠? 항상 밝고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무처 자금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선채원입니다.
네, 전 지난번 방송을 통해서 장한선 대리의 사연을 들었었는데요. 안선 선배님이 롤 모델이라고 하셨는데 방송 듣고 어떠셨어요?
사실 그 방송 들을 때 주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웃음소리가 들려서 <laughs> 많이 민망했는데요.
네. 아,
한편으로는 부담도 되고 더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뭐 아무래도 가장 좀 인상 깊었던 내용이 안선 씨가 인턴을 그만둔 후에도 이제 명패를 그대로 두셨다고 해요. 안, 그 선대리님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선 씨가 감동을 받았다고 했는데 어, 당시에 굉장히 세심하게 챙기셨었나 봐요.
아, 사실 안선 씨 뒤에 새로운 인턴분이 오셔서 명패를 치워야 되는 <laughs> 상황이었는데요.
아, <laughs>
근데 안선 씨가 평상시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또 왠지 회사에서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강한 느낌이 들어서 나중에 찾아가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혹시 그 느낌이 그 다음 인턴분한테는 안 드셨었나 봐요?
그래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채원 씨의 사연을 들어봐야 할 텐데 어느 분께 사연 전달하실 건가요?
네, 저는 기획관리팀에 있을 때 고마움을 느낀 분입니다. 아마 굉장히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노승희 주임님 잘 들어주세요.
이 코너가 최근 여성 직원분들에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그럼 선채원 대리님이 노승희 주임님에게 보내는 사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노승희 주임님 안녕하세요. 많이 놀라셨죠? 이천십 년 처음 기획관리팀으로 부임받았을 때 팀장님만큼이나 첫인상이 무서웠던 주임님이 기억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모든 게 처음이어서 낯설었던 그때 더욱이 팀에 여사원이 없어서 마음 기댈 곳이 없었던 제가 쉽게 적응을 잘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주임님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신입사원 시절에는 모든 게 궁금했고 서툴러서 스스로 버겁다는 생각을 자주 했었는데요. 그때마다 주인님께 찾아가서 고민 상담을 하면서 마음 한켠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던 것 같습니다. 나름 까칠하고 낯도 가리는 못된 성격도 가지고 있는 저이지만 때로는 친구처럼 그리고 언니처럼 하지만 일할 때는 엄격한 선배님으로서 저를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인님, 주인님과 알고 지낸 지 삼 년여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은 누구보다 편한 사이가 돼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테니스 운동도 좋지만 주인님 곁에 든든하고 멋진 분이 함께 하셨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저도 혼자인 것이 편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막상 둘이 되고 보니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이 즐거움 꼭 함께 나누고 싶어요. 곧 좋은 소식 들려주실 거죠? 더 행복하시고요. 누구보다도 주인님이 행복했으면 하는 선채원 올림.
네, 어, 선대리님도 사내에서 짝을 찾으셨잖아요.
아, 네, 저희 팀에 그 짝이 있으시죠.
아, 네. 예, 아, 대사를 잊지 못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네, 부끄럽네요.
네, 어떻게 그러면 우리 노승희 주임님께도 하고 싶으신지.
네, 이제 적극 추천하는 바고요.
네.
아마 지금 사내에서 솔로인 분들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
아.
네, 혹시 이미 지금 만나고 계실지도 몰라요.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사실 말씀을 잘 안 하셔서.
네.
예.
아, 그럼 그건 저희가 다음 시간에 직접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솔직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자, 노승희 주임님 꼭 좋은 소식 들려주시고요. 그럼 오늘 어떤 노래 함께 들어볼까요?
네, 요새 제 주변에 봄 타시는 분들이 꽤 계신데요.
아우, 제 주변에도 많아요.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네, 화이팅 하자는 측면에서 모카의 해피를 골라봤습니다.
네, 선채원 대리님의 신청곡 모카의 해피 들으면서 오늘 두근두근 넌 감동이었어 코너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